이제 강남 고속버스터미널 긴급 체포된 분이 차고 계신 이것도, 이것도 근데 지금 놀리고 있는데 이 벨트 보세요. 이게 어쨌든간 기능성으로 여기다가 이제 칼을 찬 것 같아요. 장난감이라고 하긴 하는데 이쪽에 이렇게 칼 꽂으면 근데 어쨌든간 이렇게 다용도로 사용될 수 있긴 하죠. 가면라이더 다크키바. 근데 이거는, 이거는 이제 이게 이건 백 퍼센트 이거인 거라기보다는 이거를 이제 모방한 제품이라고 보여지고, 여기 일단은 그 칼을 이렇게 꽂은 다음에 숨길 수 있도록 해서 자신의 목적을 이루고자 했는데 그거를 보고 빠르게 신고가 들어가서 잡혀나온 것 같아요. 이게 지금 네일건이냐라고도 말이 나오는데 네일건이든 이게 아마 유사 모방 범죄가 계속해서 나올 것 같아요. 어쨌든 긴 물체를, 긴 물체를 지속적으로 들고 있으면 무조건 신고가 들어가야 될 것 같아요. 어쨌든 이번에는 경찰들이 쫙 깔린 강남 그 고속버스 터미널에서 신속하게 대응해가지고 잡히고 말았네요.